자, 두 번째 유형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페이지 8페이지 두 번째 유형입니다. 유형 2. 색칠하기 문제인데 우리가 그냥 순열과 조합에서도 색칠하기 문제가 등장했는데 원순열에서 색칠하기 문제는 뭐 편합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색깔을 선택할 일이 없어서 그래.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색칠하기 문제는 어떻게 하지? 순서가 가장 뭐야? 접하는 면이 뭐 한 곳을 기준으로, 많은 곳을 기준으로 선택을 하지. 그런 다음에 이제 원순열 돌리는 거야. 자, 문제 볼게요. 2번 보겠습니다. 2번 보면 오른쪽 그림같이, 자, 대표 문제 2번이야. 오른쪽 그림과 같이 뭐 정삼각형 같은 케이스인데, 자, 색칠할 공간이 몇 군데야? 네 군데가 이렇게 잡혀져 있지. 자, 색칠할 공간이 몇 군데? 네 군데가 잡혀져 있죠. 자, 근데 지금 문제를 보세요. 색칠하기에서 지금 문제는 네 가지 영역인데 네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하죠. 원순열 문제에서 거의 그렇게 나와. 네 가지 영역인데 네 가지 색을 다 사용하지. 그리고 회전해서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네 가지 영역을 네 가지 색을 다 사용하니까 우리가 순열과 조합에서 배울 때 어떤 게 있었냐면 네 가지 색을 다 사용 안 해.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헷갈리면 안 돼. 이웃하는 면적은 무슨 색깔? 다른 색깔 칠할 때. 그때 네 가지 색 다 안 사용해도 되잖아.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뭐 이런 꼴이 돼 있으면 이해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영역 있지. 몇 개 영역? 여섯 개의 영역이 있는데 색깔이 여섯 개가 다 안 들어가도 된다고. 왜? 접하는 면적은 다른 거 칠할 때. 그때 어떻게 했어? 여기와 여기 대칭인데 같은 색깔 칠하는 경우 다른 색깔 칠하는 경우 따졌는데 원순열에서 그런 케이스가 안 나온다고. 대칭형 안 따져도 돼. 다 칠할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색을 모두 사용하지. 근데 이것만은 기억해야 돼. 접하는 면이 가장 많은 곳을 먼저 칠할 거야. 그러면 처음에 여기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야? 네 가지지. 색깔 다 사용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야. 네 명이 다 원탁에 둘 낳는 느낌이야. 근데 지금은 가운데 누가 앉고 난 다음에 자, 나머지 영역 몇 개가 남아? 세 개가 남지. 근데 세 번이 원이랑 같은 케이스라고. 이해됐어요? 세 개가 뭐라고? 원이랑 같은 케이스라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세 명이서 무슨 순열이야? 원순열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답이 4 곱하기 세 명이서 세 가지 색이 원순열 돌아가는 거랑 똑같다고. 세 명이 원순열이니까 몇 팩이야? 2팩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4, 2, 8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색칠하기 문제야. 이해돼? 자, 그 다음 페이지 유형 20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페이지 넘겨서 도형에 색칠하는 케이스 페이지 12페이지의 유형 2번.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봅시다. 지금 그림이 똑같이는 못 그리겠지만 뭐 이런 느낌이 돼 있잖아. 지금 모양 같은 사이즈야. 자, 정사각형의 네 변에 반원 만들어서 자, 총 몇 가지 영역이야. 자, 거기 줄 쳐야 돼. 다섯 개의 영역, 서로 다른 다섯 가지 색. 다 쓴다는 거야. 안 쓰면은 또 대칭형 따져야지. 여기를 A 영역, B 영역에서 A, B가 같은 색깔인 경우나 다른 색깔인 경우 따져 안 따져? 이웃하는 곳은 다른 색깔 칠한다. 그런 표현 없다니까? 색 다 쓴다니까? 이해됐어요? 이거 원순열 문제에서 조건 없어. 다 쓰니까. 쌤 앞에 있는 거 문제 유형 나오면 어떻게? 아니 걔는 안 나오지. 시험 범위 아니니까. 이해됐어요? 자, 그럼 여기도 아까랑 똑같아. 어디 먼저 칠해야 돼? 가운데 먼저 칠해야 되지. 가운데 내가 색깔 칠하는 경우에 몇 가지야? 다섯 가지 등장하겠죠? 그런 다음에 네 개의 영역이 원순열로 돌아 안 돌아? 왜 원순열이야? 맨 끝에 나와 있잖아. 이웃하는 영역은, 아, 회전하는 영역은 뭐다? 같은 것으로 본다. 이해됐어요? 네 명이 원순열이니까 몇 팩? 3팩이지. 자, 3팩은 얼마야? 6 아니야? 그럼 6 곱하기 5는 얼마다? 30이다. 이렇게 되겠죠. 컨셉 이해돼? 자, 그러면 23번 문제만 한번 보겠습니다. 23번 이제 뭐 하지 않는 경우? 22번은 이웃하는 경우고 26번, 3번은 이웃하지 않는 경우야. 알겠어요? 자, 이웃하지 않는 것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똑같이 원처럼 회전해야 되니까 원의 특징이 대칭성 아니야? 그래서 자, 무슨 각형이 있는가? 정 오각형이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죠. 자, 23번 문제입니다. 생각해봐. 그림 읽어봐. 정오각형을 몇 등분했어요? 5등분해서 색깔을 빨주, 노초, 파 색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다섯 가지 색깔을 모두 다 사용을 합니다. 다섯 개의 영역에 다섯 가지 색깔 다 쓰지. 대칭형 이런 거 안 따져도 된다는 거야. 그런데 빨강과 노랑은 뭐 하지 않아야 돼? 이웃하지 않지. 이거 아까랑 똑같은 거야. 부모님과 자녀가 3명이 있는데 부모가 이웃하지 않는 거랑 똑같다고. 즉 이 그림을 바꿔내면 원탁이 있는데 여기 영역이 A, B, C, D 다섯 개가 이런 식으로 있는 거랑 똑같다고 지금. 컨셉 이해돼? 그러면 빨강과 누구 뺀? 노랑을 뺀 몇 가지야? 세 가지를 먼저 칠하겠지. 세 가지 원순열 돌리니까 몇 팩이야? 2팩일 거 아니야. 맞아? 세 개를 해서 자리를 잡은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원순열에서 이렇게 세 가지를 먼저 자리 잡은 거야. 맞아? 그럼 나머지 두 개 남지? 들어갈 수 있는 사이가 몇 군데야? 세 군데지. 맞아? 첫 번째 빨간색 칠할 수 있는 경우 몇 가지야? 세 가지지. 두 번째 노란색 칠할 수 있는 경우 두 가지다. 이렇게 그려놓은 거야. 그래서 정답은 6, 2, 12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색칠하기 문제랑 자리 배치 문제랑 다를 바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컨셉 이해돼요? 이게 원순열 내용입니다. 동의됐어요? 자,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세 번째 유형. 여러 모양의 탁자에 둘러앉는 겁니다. 세 번째 유형 한번 살펴볼게. 자, 세 번째 유형을 보시면, 아이고, 쌤 말 이해돼? 좀 빨리 설명을 해서 미안하긴 한데 최대한 진도를 좀 빼려고. 여기 이해되지? 자, 세 번째는 어떤 그림이냐면 어려운 거 아니야. 기준이라고 써. 뭐라고? 기준, 개수 찾기. 기준이라는 말 써줘. 기준. 기준이라는 단어가 써봐. 자, 바로 오른쪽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8페이지 유형, 원순열의 유형 세 번째. 원순열은 방금 우리가 공부한 유형에서 벗어나는 건 거의 내신에 안 나옵니다. 수능에서도 뭐 나온다 하더라도 잘 없고. 자, 이건 뭐냐면 정삼각형 모양입니다. 정삼각형 모양에 이렇게 자리를 테이블에 배치를 하려고 그래. 누구를? 6명을. 근데 이게 원순열로 해석하는 게 뭐냐면 문제에서 어떻게 돼 있어? 회전해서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라고 돼 있지. 자, 그럼 원순의 특징이 뭐냐면 비교를 해볼게. 6명이 원순열이면 이제 어떻게 정육각형 같은 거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정육각형처럼 생기는 거 아니야? 맞죠? 그럼 여기서 몇 팩이 되지? 우리가 5팩이라고 하지. 근데 이 5팩의 뜻이 뭐냐면 기준이 다 어디로 잡든 똑같지. 맞아? 그래서 한 개 잡아서 쭉 펼칠 거 아니야? 그래서 5팩 아니야? 그럼 얘도 원순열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자, 6명이 쭉 돌아요. 원순열. 그럼 몇 팩이야? 5팩인데 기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여기랑 여기랑 몇 가지야? 두 가지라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잘 봐. 여기서 내가 1 순서로 2, 3, 4, 5, 6을 하나. 색깔 다른 거. 여기를 1, 2, 3, 4, 5, 6을 하나. 어때? 원순열에서는. 똑같지? 평행이동처럼 이렇게 툭 돌리면 똑같잖아 지금. 이해돼? 그럼 여기서 한번 배치를 해볼게. 여기 1, 2, 3, 4, 5, 6을 하나. 이해됐어요? 여기서 1을 한 칸 밑으로 내려올게. 1, 동그라미 할게. 2, 3, 4, 5, 6을 하나. 같니 다르니? 다릅니다. 여기서 1, 2가 같은 면에 있지. 여기서 1, 2가 다른 면에 있으니까 달라져 안 달라져? 달라지지. 근데 다시 내가 여기다가 노란색으로 다시 배치를 해볼게. 여기다 1이라고. 이번에 1, 네모로 할게. 1, 2, 3, 4, 5, 6을 하면 처음에 흰 거 1, 2가 여기 1, 2로 옮겨졌을 뿐인데 이거랑 이거랑 모양이 똑같지. 그러니까 기준이 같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기준 잡아서 쭉 펼쳤을 때 잡을 수 있는 기준이 이제 몇 개가 등장하니? 두 개가 등장했다는 뜻이야. 그래서 5팩 곱하기 얼마다? 2다. 이렇게 된 거야. 파악돼? 이거랑 다를 바가? 여기서는 1, 2, 3, 4 여기다 또 1 해도 마찬가지야. 똑같아 안 똑같아? 순서가 1, 2, 3, 4, 5, 6이면 똑같잖아. 이해됐어요? 그걸 다 같은 것으로 본다는 거 아니야. 여기서 1로 시작하나 여기서 1로 시작하나 여기서 1로 시작하나 1, 2, 3, 4, 5, 6의 순서는 똑같잖아. 어디든. 근데 여기서는 달라 안 달라? 달라지지. 기준이 몇 개가 잡힐 수 있어? 두 개가 잡힐 수 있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에서 응용 문제로 정사각형이야. 한 자리밖에 없어. 그럼 몇 팩이야? 원순열이지? 몇 팩? 그냥 3팩이야. 기준이 다 똑같으니까. 근데 여기도 이렇게 두 명씩 잡아내면 몇 개야? 8개가 원순열이니까 일단 몇 팩? 7팩을 한 다음에 기준이 몇 개가 등장해? 두 개가 등장하겠죠. 근데 아까 한 개인데 응용 버전으로 모양이 다르지? 똑같이 테이블에 한 명씩 있다고 합시다. 이때는 얘랑 얘랑 기준이 다른 기준이지. 변의 길이가 다르니까 1, 2가 이렇게 했나 1, 2가 이렇게 했나 다른 거 아니야. 그러니까 3명, 4명 원순열 3팩에 얘는 기준이 2라는 거야. 얘는 아까 한 명씩 있을 때는 기준이 안 붙지만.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또 예를 들어 또 직사각형에서 이번에는 한 명, 두 명, 두 명 똑같이 대칭적으로 이것도 원순열이다. 총 6명이 돌아가지 원순열. 그럼 몇 팩? 5팩 한 다음에 기준 잡을 수 있는 거 하나, 둘, 세 개. 몇 개 등장해? 세 개 등장하지. 곱하기 뭐 해준다? 3을 해준다. 이런 방식으로 보는 거야. 아니, 오케이? 찬영이도 오케이? 자, 그럼 넘어가 볼까? 세 번째 유형. 자, 세 번째 유형. 페이지 13페이지. 자, 문제 번호 풀어봅시다. 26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26번 보면 어떻게 돼? 정오각형에 10명이 둘러앉지? 근데 회전해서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 원순열을 보라는 거지. 일단 10명 원순열 생각해서 돌리면 몇 팩이야? 9팩이지? 근데 같은 기준이 다 있고 기준이 다른 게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그래서 곱하기 얼마다? 2다. 이해됐어요? 컨셉 이해돼요? 됐어? 어. 만약 27번까지 만약에 하나만 더 해보자. 27번. 27번의 모양은 독특하지? 부채꼴로 등장했습니다.
자, 얘는 기준이 몇 개냐 도대체? 7명이 둘로 왔는데 얘는 기준이 몇 개? 생각해봐.
다섯 개.
봐봐. 아까처럼 하면 돼. 1, 2, 그러니까 여기 1, 1, 2, 3 이거 다 다르지? 원이 아니니까. 이거 다르지? 그래서 다섯 개라 생각하는데 봐봐. 1, 2, 1, 2, 1, 2 또 다르지 않냐? 곡선 다음에 직선이잖아. 직선 다음에 직선이야. 직선 다음에 곡선이니까 달라 안 달라? 다 다른 거야. 지금은. 그러니까 7명의 원순열이니까 몇 팩이야? 6팩을 쓴 다음에 원순열처럼 보면 다시 봐봐. 기준이 여기서 1, 2가 이렇게 시작되는 거랑 1, 2가 다르지? 또 1, 2가 달라 안 달라? 여기도 1, 2가 달라. 이거 1, 2, 3 해볼까? 1, 2, 1, 2 같은 거 아니야? 아니 여기 1, 2, 3이 이렇게 갔잖아. 2, 3이 이렇게 연결되잖아. 이제는 2, 3이 이렇게 연결되니까 달라 안 달라? 다르지. 그러니까 이 녀석들의 자리가 모두 다 다른 자리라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기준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러니까 정답은 몇 팩이야? 7팩이랑 똑같지. 그러니까 이 그림 자체에서는 그냥 직선의 순열이랑 똑같아. 모두가 기준이 달라서. 몇 팩? 7팩. 7팩은 얼마지? 50, 40. 찬영아, 아영아 이해돼? 어, 윤서도 잘 그때 잘 배웠던 거 이해됐어요? 이런 느낌으로 보는 거. 컨셉 이해됐어요? 자, 여기까지가 원순열 시험에 나오는 형태 세 가지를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자, 중복순열 조금만 더 나갈게요.